감사합니다.
이거 닮으면 아저씨야?
이제 아저씨 된 거예요, 아저씨. 이거 달면은 할리 아저씨 이제.
닮으면 아저씨라고.
야,
똑같이 달아놔서 너무 예뻐. 아, 이거 나도 차, 타야겠다. 어우.
지킬 한번 소리 한번 보여주십시오. 지킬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일반 모드고 눌러봐 주세요. 당겨봐 주세요. 두 번 한번 눌러보세요. 이게 통과. 이게 액세서리 왕. <laughs> 액세서리 왕.
악세사리랑.
<laughs>
왕이면 좋은 거야, 왕이면. 아, 여기요?
네, 그렇죠. 마음에 들면 되죠. 에스 막내, S 둘째 가시죠.
아, 아저씨들, 떼나 연결도 안 하고 그냥 가죠. 응?
S 첫째답게 옵션은 최고로 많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개등도 되어 있고, turn signal 엘이디 앞뒤, two floor cam, 앞뒤 스피커까지, 그 다음에 정품 스포, 그 정품 춥터팩과 정품 올린즈까지 다 장착하셨습니다.
아니, 둘만 하시면 어떡해요?